야야 세이치로, 왜 사람 말하는데 무시하고 그래? 왜 그래 니시지마? 너 말이야, 절친이 말 거는데 왜 무시하고 그래? 누가 절친인데? 아, 그런 식으로 나오겠다 이거지? 저번 번 일 도와준 사람이 누구였더라? 죄송합니다. 그땐 정말 감사했습니다. 옳지 옳지. 그래서 말인데 지금 넌 나한테 빚이 하나 있잖아? 그렇지. 그거 갚아. 알았어, 점심 쏠게. 필요 없어. 그럼 뭘 해달라는 건데? 이름 좀 빌려줘. 이름? 그래, 이 서류에 사인만 해주면 돼. 간단하지? 뭐야 그게, 신종사기야? 그렇게 말하며 동료가 내민 종이를 보니 그건 다름 아닌 혼인신고서였다. 아, 너 설마 지금까지 날 그런 눈으로 보고 있었던 거야? 이 나라는 동성혼은 불법이라고. 아니 설령 된다 해도 그건 무리야. 미안해. 아니 그게 아니라 이번 회식 때 가짜 혼인신고서로 서프라이즈 할 거란 말이야. 넌 그냥 증인란에 이름만 써주면 돼. 그래? 상대는 누군데? 에? 부탁하는 입장이라면 그 정도는 말해줘야지. 상대방한테 허락은 받은 거야? 지금부터 받으려고. 에, 사이토 씨지. 예. 사이토 씨는 니시지마가 짝사랑하고 있는 여자 상사의 이름이다. 그렇게 빙빙 돌리지 말고 솔직하게 고백하면 될 것을. 그게 가능하면 이 고생을 안 하지. 아, 알았어. 하는 수 없지. 절친의 사랑을 응원해주지. 정말? 그래, 증인란에 이름 써줄게. 대신 꼭 사이토 씨랑 잘 돼서 진짜 혼인신고서 가져와라. 친구야, 고맙다.
니시지마 씨, 잠깐 이쪽으로 와줘.
네, 지금 갑니다. 그럼 부탁 좀 할게. 오케이. 혼인신고서라. 일은 잘하면서 연애 쪽으로는 서툴다니까 저 녀석.
혼인신고서라뇨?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우시미 씨?
네, 저 히로세 우심이에요. 두 분이서 무슨 말씀하시고 계셨어요?
아, 이것 때문에.
이거요?
혼인신고서 써달라고 부탁받았거든.
네, 네? 부탁받았다고요? 그, 그래서 세이치로 선배는
처음엔 거절했는데 녀석이 너무 절박해 보여서 결국 써주기로 했어.
써, 써주기로 했다고요?
어.
서, 선배, 정신 차리세요.
어? 왜, 왜 그래?
요즘은 개성시대니까 뭐라고 하진 않을게요. 그치만 상대는 니시지마 선배잖아요.
어? 우시미 씨 걔 싫어해?
싫어하진 않아요. 그치만...
우시미 씨 지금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증인은 안에 내 이름을 써달라고 한 거야.
네?
어쩌고 저쩌고.
그렇군요. 그래서 어쩌고 해서 저쩌고가 된 거군요.
그래 맞아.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하게 된 거야. 역시 이해가 빠르네. 다행이다.
아, 제가 말도 안 되는 착각을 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아니야, 나도 설명이 부족했어.
사이토 씨 같은 아름다운 분께 뺏기는 거라면 이해하겠지만 니시지마 씨 같은 분한테 뺏기는 건 여자로서 자존심 상한다고요.
어? 뺏기다니?
그건 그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어?
그치만 좋네요. 저도 언젠가 써보고 싶네요.
그렇게 부러워?
당연하죠.
그렇구나. 난 잘 모르겠는데.
그, 그렇군요.
아, 괜찮으면 우사미 씨도 나랑 같이 쓸래?
정말요?
물론이지.
쓰, 쓸게요.
그래, 그럼 부탁할게. 증인란에 두 명의 이름이 필요했는데 마침 잘 됐네.
저, 저야말로 잘 부탁드려요.
어.
잠깐만 기다려주실래요?
응.
일단 연애부터 시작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현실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궁합 같은 것도 중요하잖아요.
어? 아, 어, 그렇지. 연애라니 갑자기 무슨 말이지?
안 되나요?
아니, 상관없는데.
정말 기뻐요. 계속 선배, 아니 세이치로 씨를 동경해왔거든요. 그래서 저 너무 행복해요.
그래? 갑자기 왜 이러지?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 같이 장보고 집에 들어가요.
어?
그럼 전 다시 일하러 가볼게요.
뭔가 이상하다는 건 느꼈지만 정확히 뭐가 이상한 건지 짐작조차 가지 않았다. 증인란에 이름을 적는 게 대체 장 보는 거랑 무슨 상관이지? 그 의문은 몇 시간 뒤에야 풀렸다. 퇴근 후 나는 우시미 씨와 약속한 대로 장을 보러 왔다. 저기 우시미 씨?
둘이 있을 땐 편하게 이름으로 불러주세요.
우시미 씨?
씨 빼고요.
에, 그럼 우시미?
네, 세이치로 씨.
뭐 살 거 있어?
네, 이렇게 된 김에 가구를 새로 맞추려고요.
가구를?
단 냉장고랑 커튼, 침대 정도는 미리 봐두는 게 좋겠죠? 세이치로 씨는 커튼색 어떤 거 좋아하세요?
글쎄, 파란색?
진한 색이 좋아요? 아니면 연한 색이 좋아요?
진한색.
그럼 이거랑 이것 중에 이거요?
어.
그럼 이걸로 할까요?
근데 왜 내 취향을 묻는 거지? 그나저나 커튼 길이를 알고 있어?
아, 그렇네요. 창문 길이를 깜빡했네요.
아, 사기 전에 미리 확인했어야지.
<laughs> 죄송해요. 너무 들떠서 그만. 그렇네요. 생각해보니 방을 먼저 구하는 게 순서 같아요.
방?
내일 혹시 시간 되세요?
휴일이니까 괜찮긴 한데.
그럼 내일 같이 부동산에 방 보러 가요.
아, 어? 아, 잠깐, 잠깐만 기다려. 어? 방이라니 무슨 소리야?
저랑 세이치로 씨가 같이 살 신혼집이요.
내가 우시미 씨랑 같이 산다고? 왜?
네? 결혼을 전제로 같이 사귀기로 했으니 당연히 동거부터 시작해야죠. 가구 같은 것도 미리 준비해두면 나중에 편하니까요.
그녀의 말을 듣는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다. 아무래도 큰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 난 단지 증인란에 이름을 적어달라라는 뜻이었는데 우시미 씨는 나랑 혼인신고서를 작성하자는 얘기로 받아들인 모양이다. 그렇지 않고서야 저런 말을 할 리가 없지. 저기 우시미?
네? 왜 그러세요?
그녀는 환하게 웃고 있었다. 정말 행복해 보였다. 그 얼굴을 보자 준비했던 말 대신 엉뚱한 말이 나와버렸다. 정말 나랑 사귀어도 괜찮겠어?
네, 네. 입사 첫날부터 쭉 존경해왔거든요.
그, 그래?
네.
어, 아, 알았어.
내일은 점심 전에 역 앞에서 만날까?
네?
점심 먹고 나서 방 보러 갈까 했지.
좋아요.
착각에서 시작된 연애이지만 뭐 어때? 우시미 씨가 싫은 것도 아니고 밝고 성실한 사람이니까. 이런 사람이 내 여자친구라니 꽤 괜찮은데? 다음 날 점심 전에 역 앞에서 우시미 씨를 만났다.
세이치로 씨.
아, 좋은 아침.
아침이라기엔 거의 점심시간인데요.
그러게, <laughs> 배고프다.
뭐 먹을까요?
파스타는 어때? 좋아하지?
네.
그럼 그거 먹자. 집 볼 때 원하는 조건이 있어?
직장이랑 가까운 곳이요.
아, 그건 나도 찬성.
그리고 부엌이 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너 요리 잘하지. 저번에 나눠준 도시락 진짜 맛있었어.
앞으로는 세이치로 씨 몫도 만들어드릴게요.
그거 정말 기쁜데. 점심을 먹은 뒤 예정대로 우린 부동산으로 향했다. 예, 이 집은 역이랑도 가까운 데다가 근처에 상점가도 있어서 생활하기 정말 편하답니다. 오, 좋은데.
빈집은 일 층밖에 없나요?
맞습니다. 일 층이면 좀 별로야?
일 층은 벌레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건 나도 들어본 것 같아.
저 벌레 진짜 무서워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긴 패스할까?
네, 고마워요.
두 번째 집. 여긴 신축인가요? 반년 전에 완공된 인기 매물입니다. 좋은 곳 같은데 어때?
네, 역에서도 가깝고 부엌도 넓네요.
여기 월세가 얼마였죠? 예산 안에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때였다. 지하철이 굉음을 내며 지나갔다. 단점이라면 지금처럼 가끔 지하철 소리가 크게 들린다는 점입니다. 역시 이건 좀...
여기도 포기하죠.
세 번째 집. 여기가 가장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중개업자가 안내한 아파트는 확실히 좋아 보였다. 다만 말씀하신 예산보다 조금 초과하긴 합니다.
저기 보이는 게 벚나무인가요?
네, 봄이 되면 아주 장관이죠.
멋지네요.
여기가 마음에 들어?
네.
예산보다 조금 비싸긴 한데.
그러네요.
역에서도 조금 멀고.
네.
쓰레기 버리는 거랑 청소는 내가 할게.
네?
대신 넌 매일 밥 해줄래? 외식 줄이면 월세 좀 비싸도 괜찮을 것 같아서.
좋아요. 그럼 아침엔 제가 세이치로 씨를 깨울게요. 일찍 일어나는 건 자신 있거든요.
좋아, 그럼 그렇게 하자. 집을 구한 뒤로는 하루하루가 더 바빠졌다. 짐을 옮기고 각종 서류를 처리하느라 정신이 없었지만 이상하게 그런 일조차 즐거웠다. 그렇게 진짜 우사미와의 동거가 시작되었다. 동거 생활은 생각했던 것보다 즐겁고 순조로웠다. 우심이 슬슬 나가자.
네.
이 시간이면 걸어서 가도 괜찮겠다. 역까지 가는 길 손을 꼭 잡고 함께 걸었다. 이건 역시 좀 부끄러운데.
<laughs> 그러게요.
그냥 그만둘까?
싫어요. 회사 가면 이렇게 꽁냥거릴 시간도 없잖아요.
그런가?
네.
그럼 어쩔 수 없지.
네, 어쩔 수 없으니까 포기하세요.
퇴근 후 최대한 시간을 맞춰 함께 집으로 돌아왔다.
오늘 저녁엔 뭐 먹을까요?
요즘 추워졌으니까 전골 요리 어때?
네? 그건 너무 간단하잖아요.
만들기 편하잖아.
그래도 제 요리 실력을 보여드리고 싶은걸요?
일하느라 피곤했을 텐데 괜찮아?
세이치로 씨랑 같이 먹을 밥 만드는 건 즐거워요.
그래?
좋아요. 오늘 메뉴는 스튜예요. 그리고 어, 또띠아도 만들어볼까요?
그게 뭐야?
모르세요? 스페인식 오믈렛이에요.
먹어본 적 없어.
그러세요? 엄청 맛있어요. 그럼 이번 기회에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만들어드릴게요.
그날 저녁에 먹은 오믈렛은 정말 맛있었다. 주말 밤엔 둘이서 영화를 보는 게 습관이 되었다.
오늘은 이거 봐요.
어? 가끔은 좀비 영화도 좀 보자.
싫어요. 저번에 저 놀리셨잖아요.
그걸 아직도 기억해?
당연하죠. 무덤까지 가져갈 거예요. 게다가 계속 꿈꿔왔거든요.
뭘?
세이치로 씨랑 연인이 돼서 이렇게 연애 영화 보는 거요.
비겁해.
네?
그렇게 말하면 내가 어떻게 거절해.
<laughs>
혼자 보는 연애 영화만큼 지루한 건 없지만 그녀와 함께 보는 연애 영화만큼 즐거운 것도 없다는 걸 처음 알았다. 아, 친구야, 아주 행복해 보이는데. 네 덕분이지. <laughs> 설마 네가 우시미 씨랑 사귈 줄은 몰랐는데. 내 말이. 그치만 요즘 걱정도 많지 않아? 걱정? 무슨 걱정? 무시하지 마. 지금도 여러 녀석한테 은근히 대시받고 있잖아. 응? 그래? 정말 너무 둔하다니까. 우시미 씨랑 사귀기 시작한 뒤로 다른 부서 애들이 너한테 엄청 쌀쌀맞게 구는 것도 모르냐? 어, 그러고 보니 그러네. 그거 질투하는 거야. 뭐? 역시 몰랐군. 듣고 보니 요즘 여기저기서 뭔가 잘 안 돌아가는 느낌이 들긴 했어. 그래도 그냥 요즘 내가 해이해져서 그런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 대시도 다 거절해왔는데 네가 홀딱 빼앗아갔으니 그럴만도 하지. 그렇군. 그게 싫으면 헤어질 거야? 그럴 생각은 없어. 그럼 답은 하나뿐이지. 그게 무슨 소리야? 혼인신고해서 내 여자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날 밤은 우시미가 야근이라 혼자 퇴근했다. 아직 몇 달밖에 안 되었는데도 그녀가 곁에 있는 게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지 혼자 퇴근하는 게 괜히 어색했다. 어느새 나도 모르게 우시미를 진심으로 좋아하게 된 것 같다. 그동안 우시미와 함께한 시간들이 떠올랐다. 손을 잡고 걸었던 길, 함께 먹은 그녀의 요리, 같이 봤던 연애 영화들. 하늘에 커다란 보름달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다. 언제부터였을까? 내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니시지마의 말대로 선택지는 하나뿐이었다. 우시미는 생각보다 늦은 시간에 집에 돌아왔다.
저 왔어요.
어서와. 일은 잘 끝냈어?
네, 그럭저럭이요. 오늘 저녁 못 만들어서 죄송해요.
괜찮아. 남은 반찬이 있어서 그걸로 해결했어.
설거지까지 해놓으셨네요.
늦게 퇴근한 사람한테 그런 일까지 시킬 순 없잖아.
<laughs> 세이치로 씨 정말 다정하시네요.
당연한 일인 걸 뭘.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세이치로 씨를 좋아해요.
그래? <laughs> 내가 좋아?
네, 정말 좋아해요.
그럼 다시 한번 부탁해도 될까?
네? 뭘요?
나랑 결혼해줄래? 이번엔 오해하지 않도록 내 진심을 제대로 전했다. 아직 같이 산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서두른 감이 있는 건 알아. 그래도 난 이 생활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세이치로 씨 정말 괜찮으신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야?
저 사실 알고 있었어요.
뭐?
그때 세이치로 씨가 제 이름 써달라고 한 곳이 증인란이었던 걸요. 알고 있었는데도 그걸 기회라고 생각해서 모른 척했어요. 솔직히 당장이라도 결혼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건 너무 뻔뻔한 것 같아서 대신 동거부터 해보자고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세이치로 씨가 정말 절 좋아해 주셨으면 해서요. 정말 진심이신가요? 세이치로 씨가 진심으로 절 좋아하게 됐다고 믿어도 될까요? 저는 이렇게 비겁한 사람인데 그런 저도 사랑해 주시는 건가요?
넌 정말 비겁해.
알아요.
그렇게까지 날 좋아했던 거야?
네.
우심이
네.
용서 못해.
네?
나랑 결혼해서 책임지지 않으면 용서 못할 거야.
네, 알았어요. 제가 책임질게요.
그녀의 품은 따뜻했다. 우리 결혼하자.
네, 좋아요.
아무래도 프로포즈는 성공한 것 같다. 아, 니시지마, 야, 니시지마, 지금 내 말 무시하냐? 뭐야, 왜 그래? 너 말이야, 절친이 말 거는데 지금 무시하냐? 누가 절친이야? 그런 말 해도 돼. 이번에 사이토 씨랑 식사 자리 만들어준 사람이 누구였더라? 아, 죄송합니다. 그 제가 잘못했습니다. 좋아, 용서해주지. 그러니까 넌 나한테 빚이 하나 있는 셈이지. 그런 것 같네. 그럼 갚아야지. 알았어. 점심 쏘면 되냐? 필요 없어. 그럼 목적이 뭐야? 이름 좀 써줘. 이름? 여기에 사인해줘. 뭐야, 빚보증 같은 건 사양이야. 툴툴대는 녀석 앞에 내가 내민 건 한 장의 종이었다. 바로 혼인신고서였다. 거기엔 이미 남편과 아내의 이름이 모두 적혀 있었다. 너 이거... 그럼 부탁할게. 자식, 결국 해냈구나. <laughs> 덕분에 잘 됐지 뭐. 그러니까 다음은 네 차례야. 뭐? 너 사이토 씨 좋아하잖아. 아. 그래서 사이토 씨한테도 증인란에 서명해달라고 부탁해놨어. 한번 잘해봐. 그걸로 잘 될까? 그게 말이지, 의외로 잘 되더라고. 뭐? 난 그걸로 기회를 잡았으니까. 잡았다고? 잡힌 게 아니라? 아무튼 다녀와. 그렇게 나는 우리들의 큐피트가 되어준 절친을 보내주었다. 그의 사랑이 어떻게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나라는 성공 사례가 있으니 절대 승산이 없는 건 아니다. 우리가 받은 행복이 그에게도 닿기를 조용히 기도했다.